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이 귀한 예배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이 시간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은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저는 그 사람의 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여러 사람 만나게 되는데 말을 해보면 알아요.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느냐가 그 사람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6장 45절에 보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하면 표정이 안 좋고 표정이 안 좋으면 말이 좋게 나올 수가 없겠죠. 우리가 오늘 읽은 잠언 18장 20절에 보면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뱉는 말이 열매가 된다는 이야기죠. 씨앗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씨앗을 심으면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우리의 말이 그렇다는 이야기죠. 제가 교회사를 공부해보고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가족들을 보게 되면 그 부모가 믿음이 좋으면 그 아이들도 대부분 믿음이 좋아요. 그게 왜 그럴까 한번 해보면 그 부모가 기도의 씨앗을 뿌렸기 때문입니다. 좋은 말을 심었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 좋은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죠. 사회적으로 방황하는 사람들, 우리 특별히 아이들을 보게 되면 가정이 대부분 불행해요. 그게 왜 그럴까? 그 부모가 평소에 그 안 좋은 씨앗을 뿌렸기 때문입니다. 좋은 씨앗을 뿌려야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죠. 잠언 18장 21절에 보면 우리가 다음 구절이죠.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개역성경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이 열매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말에 힘이 있고 권세가 있다는 이야기죠. 야고보서에 보면 혀는 배의 키 같다라고 이야기했죠. 여러분, 그 작은 키가 전체 배를 움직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말이 인생 전체를 좌우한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죠.
말의 힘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인생의 핸들은 말에 있다. 오른쪽이라고 말하면 인생은 오른쪽으로 간다. 직진이라고 말하면 인생은 앞으로 돌진한다. 사람은 자기가 던진 말에 따라 살아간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이 어떤 쪽으로 흐르기를 원하는가? 좋은 날, 행복한 날 보기를 원하느냐? 그쪽으로 키를 돌리라. 핸들을 돌리라. 인생의 핸들은 당신의 말에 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이 책의 저자는 자기가 말의 습관을 바꿔서 인생이 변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민수기 14장 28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죠. 여러분, 전율이 느껴지는 말씀 아닙니까? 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을 보십시오. 욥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욥기를 보면 욥이 하나님을 한 번도 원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욥의 그 말에 따라서 욥을 축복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이 만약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정말 부정적인 말을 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욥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두려운 말이죠. 내가 하는 모든 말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내가 속으로 하는 말도요. 제가 이 말을, 이 생각을 하고 나서 제가 운전할 때도 절대 욕하지 않습니다. 속으로 막 이것이 올라올 때도 절대 하나님이 보시고 있기 때문에 목사가 이러면 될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말 하나가 조심스럽더라고요. 창세기에 보면 이 말을 실천했던 한 인물이 나오죠. 바로 요셉 아닙니까? 요셉이 꿈을 꿨습니다. 꿈을 꾸고 그 꿈을 누구한테 말했습니까? 형들에게 말했어요. 순진하죠. 형들한테 말했으니까 미움을 당하지 않겠어요? 그죠? 형들이 그래서 이 요셉을 인신매매하지 않습니까? 임신매매예요, 그거. 요즘 같으면 뭐 중형이죠. 그래서 요셉을 팔아 넘기지 않아요? 애굽으로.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죠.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더니 이상한 아줌마 만나서 그 아줌마가 또 이렇게 <laughs> 유혹을 하는 바람에 또 이제 그 문제가 생겨서 감옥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요셉의 인생을 보면요, 사실은 원망거리가 가득해요. 뭐 하나 형통한 것이 아무것도 사실 없어요. 나중에 총리가 돼서야 이제 그렇게 했지, 총리가 되기 전에는 요셉의 인생은 정말 기가 막힌 정말 어떤 힘든 인생을 살게 됩니다.
나중에 요셉이 누구를 만나죠? 총리가 된 다음에 자기 형들을 만나요. 곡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온 자기 형들을 만나는데 나중에 형들이 요셉을 알게 되죠. 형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을까요? 우리 죽었다. 우리 끝장이다. 그런 생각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요셉이 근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들이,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의 마음속에는 상처가 없어요. 요셉의 마음속에는 원망이 없습니다. 왜? 요셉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요셉의 인생에는 원망하는 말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요셉의 인생을 뭐라고 정의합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 이게 요셉의 인생의 정답이에요. 요셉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대로 이루어 주셨죠. 요셉의 꿈대로 말이죠. 민수기 13장에 보면 12정탐꾼 이야기가 나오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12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냅니다. 가나안 땅을 두루 살피고 돌아와서 12명의 정탐꾼이 두 그룹으로 나눠져요. 10그룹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갈 수 없다. 우리는 메뚜기다. 그들은 거인이다. 다시 애굽으로 가자 라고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근데 두 명의 정탐꾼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정반대의 이야기를 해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우리에게 붙이셨다. 우리가 믿음으로 가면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그 말대로 됐어요. 그 말대로 우리는 갈 수 없다. 우리는 메뚜기다 라고 했던 그 10명의 정탐꾼과 거기에 동조했던 모든 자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비전을 품고 말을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여러분, 우리가 메뚜기 컴플렉스에 걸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큰데 우리가 세상을 보면 어떤 때는 세상이 골리앗 같고 이 복음의 이 능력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가 메뚜기 컴플렉스에 걸려서 아무 일도 못합니다. 저는 YMCA 사역이 110년 동안 이룬 사역이 성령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이라고 믿습니다. 정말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이 사역이 본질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하면 안 되죠. 할 수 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불가능이 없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선포할 때 하나님은 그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과 가능성으로 가득한 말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주님이 없이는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희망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문제만 보이고 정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문제만 보이는 사람은 문제만 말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정답이 보이는 사람은 정답을 말해요. 저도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어떤 비전을 제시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 목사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합치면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한쪽 사람들은 꼭 아유, 우리가 한번 계산해 봐야 돼요. 우리가 한번 이 주판 한번 두들겨 봐야지 우리가 어떻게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항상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자들과 일을 하지 아니하시죠. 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은 문제는 잘 봐요. 근데 뭐가 안 보일까요? 답이 안 보이는 거죠. 문제는 기가 막히게 있는데 답이 안 보이죠. 근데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답이 보여요. 문제를 보자마자 답이 보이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가 공부를 잘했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 뭐 중간 정도는 했는데요. 답이 보이면 시험 보는 게 재밌지 않겠어요? 그렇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답이 보이는 인생, 그것이 정답인데 그것은 믿음을 가질 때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선포할 때만 가능한 것이죠. 여러분의 인생에 답이 보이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YMCA의 사역이 답이 보이는 사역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사회가 변화받을 수 있는 것이죠. 언어에는 능력이 있어요. 그게 성경의 어떤 증언인데, 첫 번째, 이 언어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무엇으로 창조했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했어요. 어떤 재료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오직 말씀으로, 말씀이 선포되니까 천지가 창조됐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습니다. 궁창이 있으라 하매 궁창 아래의 물과 위의 물로 나눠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었다고 요한복음 1장은 이야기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고. 근데 그 말씀이 사람들의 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빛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는 곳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그것을 선포해야 돼요. 어떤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나 말씀으로 기도하는 기도입니다. 어떤 말이 능력 있는 말이냐? 우리가 말씀, 성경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능력 있는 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참 중요해요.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선포할 때 창세기 1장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이 거기에 운행하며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 순간 여러분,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는 세상이 하나님 말씀으로 질서가 생기고 빛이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요한복음 1장은 예수님이 그렇게 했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장은 창세기 1장의 재해석입니다. 창세기 1장은 천지를 창조하는 그 천지 창조에 대한 이야기지만 요한복음 1장은 예수님이 말씀이신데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공허와 어떤 혼돈과 어둠 가운데 있는 영혼들 가운데 생명이 들어오고 질서가 들어오고 빛이 왔다고 요한복음 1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살리는 사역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말씀입니다. 말씀이 그 영혼에 들어가면 여러분, 그 사람이 변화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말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빛이 있으라, 예수의 생명이 있으라 라고 선포할 때 하나님은 그 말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언어에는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처를 제일 많이 받는 게 뭘까요? 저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목회자지만 때로 말 때문에 정말 일주일 동안 끙끙 앓을 때가 있어요. 그 말을 한 사람들은 모를지라도 말을 받은 사람들은 그 상처 때문에 상처가 오래 가더라고요. 잠언 12장 18절에 보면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15장 4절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이 때로는 양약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여기 그 12장 18절과 15장 4절에 이 양약, 온순하다는 이 말은 히브리 언어상 치료의 의미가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힐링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언어에, 말에 치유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사람들을 고칠 때, 병을 고칠 때 여러분 무엇으로 고치십니까? 말씀으로 고치세요. 다른 어떤 방법을 쓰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동안 이 치유 사역을 하면서 안찰기도 하고 막 피를 터뜨리고 이런 사역을 하는데 다 이건 잘못된 사역입니다. 말씀으로 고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사람의 믿음과 더불어 협력해서 그 병이 치유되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말의 능력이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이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평탄케 될 것이다. 형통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주신 말씀이에요. 말하자면 새로운 언어, 새로운 비전을 주신 것이죠. 이 언어, 이 비전을 가지고 들어가라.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하라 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 칼로 무너졌습니까? 말씀으로 무너졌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죠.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계속 원망하고 불평했다면 가나안 땅 정복은 실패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언어 속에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불평하는 언어가 있다면 이것을 고쳐야 합니다. 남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치유하는 언어, 이게 정말 하나님의 언어고 말씀의 언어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언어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아까 읽었던 잠언 15장 14절에 온순한 혀는 정말 생명나무라고 이야기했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역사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언어는 생명의 언어입니다. 가상칠언을 기억하시죠? 그 중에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생명의 언어죠. 용서하는 언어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구한테 한 이야기죠? 한평 강도에게 한 이야기죠. 그 한평 강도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의 나라가 임할 나를 생각하옵소서 라고 이야기. 근데 한편 다른 강도는 예수님을 원망했지 않습니까? 저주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한편 강도는 당신의 나라에 임할 나를 기억하소서. 그 사람이 평생 나쁜 짓 하다가 마지막 그 순간에 이 말을 통해서 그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나를 생각하옵소서, remember me로 돼 있어요. 나를 기억하옵소서. 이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꾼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창조의 언어, 치유의 언어, 생명의 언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YMCA를 통하여서 이 놀라운 비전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에 관한 문제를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히브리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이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말하자면 이런 것이죠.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실제처럼 바라보고 보이진 않지만 확실한 증거물을 보듯 확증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말에 적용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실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실상이 있어요. 보이는 실상이 있어요. 현실이 있어요. 근데 현실 뒤에 보이지 않는 실상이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라고 이야기하죠? 보이는 실상을 말합니까? 보이지 않는 실상을 말합니까? 보이지 않는 실상을 말하라는 것이에요. 믿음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보이지 않는 실상을 바라보고 말할 때 하나님은 이루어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 앞에 있는 실상은 누구나 말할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생들 말할 수가 있어요. 그것을 말한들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두 종류의 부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녀들을 향해서 실상을 말하는 부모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말하는 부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보죠. 자녀의 싹이 노래요. 소망이 없어 보여요. 말을 안 듣고 정말 커서 뭐가 될지 걱정스러운 자녀가 있다고 합시다. 이것이 아이의 실상이에요. 그런데 부모는 부모 입장에서 본다면 그 실상을 말할 수밖에 없죠. 열불이 나니까. 그런데 어떤 한 부모는 그것을 말하기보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말합니다. 네가 지금 비록 조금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면 너는 놀라운 인생이 될 수가 있어. 너는 요셉과 같은 인생이 될 수가 있어. 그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말하는 부모가 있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말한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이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 근데 무엇을 바라봤습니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바라보고 갈대아 우르를 떠났던 것이죠. 하나님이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으셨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냥 막연한 미래만 보여줬지 자기 앞에 무엇이 있을까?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바라보고 갔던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됐지 않습니까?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이 나와요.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 모리아 산으로 갈 때 이삭이 그렇게 물어보죠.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아버지 입장에서 얼마나 가슴이 철렁 내려앉겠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하셨다. 너와 나는 하나님이 지시한 곳으로 가기만 하면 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는 것이 실상이었지만 분명한 마음속에는 아니야. 하나님이 특별히 준비한 무엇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무슨 계획이 있을 거야. 그것을 바라보고 아들을 짊어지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갔던 것이죠.
아브라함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보고 갔을 때 결국 하나님은 숫양을 준비시켰고 아브라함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실상을 말하시겠어요? 보이지 않는 실상을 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월요일마다 모이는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비전을 바라보시고 말을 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를 주실 것입니다. 제 친구 중에 전찬섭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 별명이 전뻥이에요. 전뻥. 너무 뻥이 심해요. 그래서 너무 긍정적이야. 모든 게 긍정적이야. 그래서 너는 불가능한 이야기 좀 그만하라고. 우리 친구들이 맨날 그 친구가 올 때마다 야, 전뻥 온다. 마치 그 요셉이 막 그렇게 미움당했듯이. 근데 이 친구가 20년 전에 나는 터키로 갈 거야. 나는 터키에 가서 선교사 할 거고 학교 세울 거고 뭐 이런 비전을 막 말해요. 20년 전에 터키는요, 복음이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모슬렘들이 막 선교사들이 순교당하고 교회가 막 전소당하는 그런 아주 어려운 시기였는데 그 친구는 나는 터키로 갈 거야. 나는 터키에 가서 복음 전할 거야. 그것을 매일 말을 했어요. 우리가 만날 때마다 기도 부탁한다고. 근데 우리는 그것을 믿지 않았죠. 그 친구가 지금 어디가 있는지 아십니까? 터키에 가 있어요. 제가 다른 데 가 있으면 말을 안 하겠죠. 터키에 가서 지금 열심히 복음 전할, 이스탄불에 있습니다. 터키 갔을 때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놀라운 사역을 해요. 말한 대로 되더라고요. 나는 이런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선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YMCA에 어떤 사역의 비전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비전을 말하십시오. 긍정적인 언어, 생명의 언어를 가지고 우리 기도하고 우리가 선포할 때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이 창조의 입술, 생명의 입술, 치유의 입술이 되어서 이 말이 선포될 때마다 정말 놀라운 열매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땅이 변화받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YMCA를 통하여서 일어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창조의 언어, 생명의 언어, 치유의 언어를 통하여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10년 전에 YMCA 이 땅에 세우시고